할렐루야. 오늘은 확 바꿔야 삽니다. 네 번째로 주님의 만찬, 성찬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주님의 만찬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했을까요? 첫 번째, 교제입니다. 주님의 만찬에 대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주님의 식탁에서 떡과 포도주를 받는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떡과 잔을 받으면서 믿음으로 그분에게 나아갈 때 경험하게 될 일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먹고 주님은 우리와 함께 먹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 점을 염두에 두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는 우상이 가득 차 있던 도시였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신랑 신부가 행복하기를 바라면서 축배를 들듯이 우리가 축배주라고 부를 수 있는 제주가 우상들이 대표하는 신들에게 바쳐졌습니다. 이것은 고린도의 시골 생활에서 아주 본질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만일 당시 사람들이 형통한 삶을 누리기를 바라는 것이 확실하다면 거기에 참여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종교적 축제들에 참여하지 않는 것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 축제들을 비난하는 것과 같다고 여겨졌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따라가서 함께 축배를 들라는 극심한 타협의 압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들이, 고린도인들에게 양다리를 걸쳐 살 수 없다고 확고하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축복의 잔을 마신 다음 가서 우상에게 봉헌한, 봉헌된 잔을 마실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우리도 주님의 만찬 자리에 앉아서 떡과 포도주를 받을 때마다 매번 이 선택을 하라는 요구를 받게 됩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신 분, 오로지 그분만을 위해 살 것인가, 아니면 그분을 거부한 세상의 영향 아래 살 것인가 라는 도전과 요구를 우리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임재 가운데 주님의 만찬을 먹고 마신다면 우리는 주님에게 우리가 결심했다고 말하는 겁니다. 남은 일은 우리가 주님의 식탁을 떠날 때에 결심한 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성별된 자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고대입니다. 바라고 기다리는 것을 말합니다. 무엇을 바라고 기다리는 것일까요? 당연히 주님의 식탁에 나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의 임재가 성찬을 나누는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길 바라고 기다리고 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만찬은 주님의 고난과 부활과 함께 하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오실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맞이하는 것을 고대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날에는 우리를 위한 주님의 기도가 응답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그날을 고대하며 준비하는 시간이 주님의 만찬 성찬입니다. 이 귀한 시간을 베드로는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는 그날을 기다리며 성찬을 나누는 시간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내가 성찬에 임하는 자세가 어떠해야 할까요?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주님의 만찬이 우리에게 주는 사랑에 대해 임하는 우리의 믿음의 자세를 확 바꿔야 삽니다. 성도 여러분, 성찬이 여러분들에게 주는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